5번 문제를 빠뜨렸네요. 자, 15번 문제를 이제 보면은, 자, 그림을 그려볼게요. A가 마이너스 1,4니까 여기쯤 있을 거고요. 자, 다음에 A가 4,2니까, B가 4,2니까 여기쯤 있겠죠. 자, PQ는 모두 X축 위에 있고 PQ의 길이가 2를 만족을 한다는 거예요. 계속. 자, 그러면 P가 여기 있고 Q가 여기 있는데 이 길이가 계속 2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요 AP 더하기 BQ의 최소값을 구해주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 PQ가 계속 X축 위를 왔다 갔다 하니까 언제 최소가 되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럼 일단은 PQ가 X축 위에 있고 AB가 X축에 대해서 같은 쪽에 있기 때문에 요 둘, A랑 B 둘 중에 하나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만약에 B를 대칭 이동을 해주면은 여기 이제 4, 마이너스 2로 이제 이동이 되겠죠. 여기 B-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BQ랑 B-Q랑 이제 길이가 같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지금 여기 PQ가 이제 X축 위에서 길이가 이제 2인 선분을 이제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 어쨌든 구해야 되는 거는 우리가 요거를 구해줘야 되는 거죠. 요거 더하기 요걸 이제 요거의 최소값 구해줘야 되는데 이게 또 언제가 최소가 되는지 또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요 QB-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을 해봅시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점 Q가 점 P로 가도록. 자, 그러면 자, 볼게요. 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평행이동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를 뭐 B2-라고 해볼까요? B2- 평행이동 된 거를. 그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하자면 여기 평행이 되는 거예요. 평행. 자, 평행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또 길이가 당연히 같겠죠. 그죠? 길이가 당연히 같겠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는 뭘로 바꿔서 생각할 수 있냐? 여기서 AP 더하기 PB-2의 길이의 합으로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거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이제 핵심이 되는 게 요 A, 그다음에 P, B2- 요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을 때가 바로 최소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바로 우리는 뭘 구하는 거냐면은 결과적으로 우리가 AP 더하기 바로 B-P 이거의 길인데 이거의 최소는 결국에 선분 A, B-2 B2- 이거를 구하는 거랑 같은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지금 B2-의 좌표를 이제 구해줘야 되는데 얘는 어렵지 않죠. 왜냐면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여기가 이제 2가 되겠죠. 그죠? 자, 따라서 지금 이제 구해주면은 A가 마이너스 1,4고, 그러니까 B2-가 위에다 써주면은 2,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죠? 따라서 요거 이제 길이 구해주면은 339, 얘가 339, 그다음에 66에 36. 그럼 루트 40 보니까 3 루트 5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따라서 답은 2번이 된다라는 거죠. 자, 또 요 문제가 좀 약간 까다로웠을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여기서 요 B2-P가 이제 누구랑 같았다? B-P랑 같았던 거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X축 방향으로 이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해서 지금 점 Q와 점 P에 가도록, 자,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친숙한 이제 그 환경으로 이제 만들어주는 게 핵심이었죠. 그죠? 자, 그래서 15번 해설 마쳤습니다. 자.